나 새벽이니까 말해주는 건데 얘기할게. 우리 염니키가 얘기하더라고요. <laughs> 야, 너네 시청자 진짜 신기한 거 알려줄까? 이러는 거요. 그래서 내가 왜 뭔데? 이랬어. 이랬더니 야, 얘네들 다른 방송에서도 채팅 치면서 네 방송에서도 채팅 친다? 이게 가능한 거냐? <laughs> 야, 채팅을 두 쪽에서 치고 있더라. 이래가지고 내 방송 보면서 다른 방송 보고 있는 거 있죠? 가 아니라 원래 그 정도는 해야지. <laughs> 내가 이랬어. 그 정도는 해야지. 그치 그치. 그게 드수니까. <laughs> 나도 그러는데 뭐 이랬어. 난 이해해. 난 우리 고래들 미워하지 않아. 미워하지 않아. <laughs> 딴딴딴 합방하면 왔다 갔다 해야죠. 합방이 아니었는데. 다들 개인 방송이었는데. 모르는 쪽 해줄게. <laughs>